입법도 니꺼, 사법도 니꺼, 행정도 니꺼, 그런 민주는 누구 거야?
백골당 노래, 입법도 니꺼, 사법도 니꺼, 행정도 니꺼, 그런 민주는 누구 거야? 입법도 니꺼, 사법도 니꺼, 행정도 니꺼, 그런 민주는 누구 거야?
검찰을 틀어쥐고 판사도 불러세워 입으로는 민생이라며
검찰도 틀어쥐고 판사도 불러세워 입으로는 민생이라며 법도 입맛대로 정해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법도 입맛대로 정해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거짓말인데 뉴스라 하네. 그 입이 법이고 그 당이 국가냐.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청문회는 쇼고 재판은 시간 끌기, 탄핵은 카드처럼 툭 던져보는 게임.
거짓말인데 뉴스라 하네. 그 입이 법이고 그 당이 국가냐.
사람은 바꾸라 해. 법은 고치라 해. 대통령 감옥 보내고 자기 죄는 지운대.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공정 없다며 남만 탓하네.
청문회는 쇼고 재판은 시간 끌기 탄핵은 카드처럼 툭 던져보는 게임.
심판받을 자가 심판을 하네. 그 얼굴 민주, 그 속은 독재. 거짓이 진실이고 진실은 극우라며 말을 막고 입을 닫고 민주니까 괜찮다.
사람은 바꾸라 해, 법은 고치라 해, 대통령 감옥 보내고 자기 죄는 지운대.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사법도 삼켜 입법도 삼켜 남은 건 침묵뿐이네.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입법도 니꺼, 사법도 니꺼, 행정도 니꺼, 그런 민주는 누구 거야?
공정 없다며 남만 탓하네.
검찰도 틀어쥐고 판사도 불러세워 입으로는 민생이라며 법도 입맛대로 정해.
심판받을 자가 심판을 하네. 그 얼굴 민주, 그 속은 독재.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거짓말인데 뉴스라 하네. 그 입이 법이고 그 당이 국가냐.
거짓이 진실이고 진실은 극우라며 말을 막고 입을 닫고 민주니까 괜찮다.
청문회는 쇼고 재판은 시간 끌기, 탄핵은 카드처럼 툭 던져보는 게임. 사람은 바꾸라 해. 법은 고치라 해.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대통령 감옥 보내고 자기 죄는 지운대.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공정 없다며 남만 탓하네. 심판받을 자가 심판을 하네.
사법도 삼켜 입법도 삼켜 남은 건 침묵뿐이네.
그 얼굴 민주, 그 속은 독재. 거짓이 진실이고 진실은 극우라며 말을 막고 입을 닫고 민주니까 괜찮다.
입법도 니꺼, 사법도 니꺼, 행정도 니꺼, 그런 민주는 누구 거야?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사법도 삼켜 입법도 삼켜 남은 건 침묵뿐이네.
검찰을 틀어쥐고 판사도 불러세워 입으로는 민생이라며
해운대 바닷가에서 창밖으로 해운대 바다가 보인다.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지만 파도는 매 순간 다른 모습으로 밀려온다.
법도 입맛대로 정해.
밀려왔다 물러가기를 반복하는 파도를 보며 나는 요즘 자주 생각에 잠긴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요즘 거리에서 인터넷에서 한 노래가 울려 퍼진다. 입법도 니꺼, 사법도 니꺼, 행정도 니꺼, 그런 민주는 누구 거야?
거짓말인데 뉴스라 하네. 그 입이 법이고 그 당이 국가냐.
처음엔 그저 비판적인 가사라고만 여겼다. 하지만 되풀이해서 듣다 보니 그 안에 담긴 절박함이 가슴에 와닿았다.
청문회는 쇼고 재판은 시간 끌기 탄핵은 카드처럼 툭 던져보는 게임.
민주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일들이 과연 진정한 민주주의인가에 대한 물음. 그것은 단순한 정치적 구호가 아니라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가 마주해야 할 질문이었다.
사람은 바꾸라 해, 법은 고치라 해, 대통령 감옥 보내고 자기 죄는 지운대.
해운대 백사장을 걷다 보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난다. 가족과 함께 온 아이들, 연인들, 그리고 나처럼 혼자 바다를 바라보는 사람들.
민주 하네.
모두가 각자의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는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나라에서 숨쉰다.
공정 없다며 남만 탓하네. 심판받을 자가 심판을 하네.
내가 발 딛고 선 이 땅이 내 아이들과 그 아이들이 살아갈 이 나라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해수욕장을 바라보며 진지하게 고민하게 된다.
그 얼굴 민주, 그 속은 독재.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은 쉽지 않다.
거짓이 진실이고 진실은 극우라며 말을 막고 입을 닫고
때로는 침묵하는 것이 편하고 외면하는 것이 안전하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으로 고개를 돌리고 싶은 순간도 많다. 하지만 바다를 보면 생각이 달라진다. 파도 하나하나는 미약해 보이지만 그것이 모여 거대한 바다를 이룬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모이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자연은 말없이 가르쳐준다. 민주 아닌데 민주라 하네. 독재 맞는데 자유라 하네. 노랫말이 머릿속을 맴돈다. 이름만 민주주의인 사회. 형식만 갖춘 자유가 진정한 민주와 자유일 수 있을까? 삼권 분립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모든 권력이 한 곳으로 쏠려 있다면, 견제와 균형이 사라진다면 그것을 과연 민주주의라 부를 수 있을까? 나는 해운대에 산다. 이곳은 아름답다. 하지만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도 나는 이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본다. 공정하지 않은 사법, 민생보다 당리당략이 우선인 정치, 진실보다 진영 논리가 앞서는 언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아이들이 물려받을 미래다. 후세를 생각한다는 것은 단순히 경제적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다. 정의로운 사회, 공정한 법치, 진정한 민주주의를 물려주는 것이다. 우리가 지금 침묵한다면, 우리가 지금 타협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더 어두운 시대를 살게 될 것이다. 파도가 밀려온다. 밀려왔다 물러간다. 하지만 파도는 결코 멈추지 않는다. 바위에 부딪혀도 모래에 흡수되어도 파도는 계속 밀려온다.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포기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옳다고 믿는 것을 향해 계속 나아가고 싶다. 이것이 애국심이라면 나는 기꺼이 애국자가 되고 싶다. 국가를 맹목적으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끊임없이 질문하고 감시하고 목소리를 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애국이 아닐까. 해운대 바다는 오늘도 넓고 푸르다. 수평선 너머 무엇이 있을지 모르지만 나는 희망을 품는다. 진실이 거짓을 이기고 정의가 불의를 이기는 그날을, 우리 아이들이 떳떳하게 이 땅을 밟으며 살아갈 그날을 꿈꾼다. 파도는 오늘도 밀려온다. 나도 오늘도 걷는다. 포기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후세를 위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해운대 바닷가에서 나는 오늘도 생각한다.